제가 생각하는 올해의 키워드는 회복 탄력성을 뜻하는 resilience를 꼽습니다. Resilience는 사실 생소한 단어는 아니고요. 글로벌 공급망이 막 그 코로나 때문에 충격을 가하면서 전 세계 글로벌 기업들 또 상공인들이 부품을 공급받는 또 납품을 해야 되는 이 전후방 관계가 예전과 같지 않잖아요. 충격이 왔을 때 한번 그냥 맥없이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약간 휘청하지만 다시 일어서는 오뚜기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뚜기 정신, Resilience, 금년의 키워드로 꼽았습니다. 근본적인 우리 상공인들의 영업 환경, 경영 환경을 위협하는 요소가 있는데요. 하나는 어, 트럼프가 시작을 했고 바이든에 와서도 이제 더 가속화되고 있는 미중 패권 경쟁, 신냉전 이런 것들이 어, 원가를 중심으로 가장 그 싼 곳을 찾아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글로벌 공급망을 원천적으로 흔들고 있고요. 중국이 전 세계 공장이 되는 그 메커니즘이 손상된다고 봐야 되고요. 우리도 생산할 수 있지만 중국이 너무 싸기 때문에 중국에 이른바 이제 다 몰아줬는데 이런 것들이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어, 글로벌 공급망을 예전과 같이 갖고 갈 수는 없다. 따라서 충격이 왔을 때 충격을 극복할 수 있는 공급망 재편이다. 이것이 resilience란 단어하고 동전의 앞뒤와 같은 그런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Resilience가 기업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 정말 심대할 것 같습니다. 원가를 최소화한다, 어, 비용을 낮춘다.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걸 찾아서 그런 생각이 더 이상 통용이 안 되는 그런 세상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그래서 반드시 이제 multiple sourcing을 생각을 해야 되고요. 너무 그냥 한 곳에 집중하지 말고 다양하게 다변화하면서 효율성보다는 지속 가능성, 회복 가능성 이런 것들을 생각할 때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팬데믹을 겪으면서 많은 부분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대체가 됐고, 그리고 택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이 시대에 이제 아주 거대한 화두잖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고객들은 어, 빨리빨리를 원하고 효율성을 원하는데 사실은 둘 다 같이 하기는 되게 어려운 상황이고, 따라서 기업 입장에서는 공급망을 효과적으로 재편을 못하면은 고객이 원하는 가격에 원하는 속도로 원하는 품질을 제대로 전달을 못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소통이 일단 먼저 돼야 될 것 같고요. 그런 경우에는 즉시 단호하게 어, 뭔가 이제 손실을 처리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기업을 이끄는 이제 씨이오가 resilience가 핵심 경영 전략으로 녹아들 수 있도록 새로운 비전을 설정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비전에 대해서 뭐 임원들 또 그 팀장들, 또 신입 직원들, 중견 직원들하고 다양하게 소통이 돼야 되겠죠. 지금까지 키워드는 효율성이었다면 앞으로 키워드는 resilience다. 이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극복하려면 같이 나가야 된다. 전사적인 역량을 집중해야 될 것 같고요. 따라서 거기에 걸맞는 책임 있는 조직을 만들어야 되고요. 일시적으로 지나가는 찻장의 태풍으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중요한 거는 또 이런 이제 정책 당국의 담론이 상공인들하고 효과적으로 이렇게 협업이 돼야 되고, 그리고 고충을 끊임없이 들어야 되는 것이죠. 근데 현장의 고충을 들으지 않고 이제 머리로만 하는 그런 정책 의미 없고요. 또 국가란 것은 기업이 혼자 막 그 저 이 추, 추운데 바람을 맞고 있기 어렵기 때문에 거기에 큰 우산을 씌워주고 담요를 던져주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역할을 어, 대한민국 정부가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다른 정부와 같이 하게 되면은 어, 이 어려운 시대에 회복 탄력성을 화두로 삼아서 기업과 정부가 슬기를 가지고 미래를 잘 어, 헤쳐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